안녕하세요. 은아의 정원입니다. 오늘은 저희 화단에 백합이 너무나 예쁘게 펴서요. 영상에 담아봅니다. 노란색 백합이죠. 너무 이뻐요. 와, 키도 크고 키가 와, 엄청 큽니다. 키가 이렇게 약간 작은 아이도 있고, 이 아이는 많이 큽니다. 이런 색깔의 아이들이 있고요. 그리고 이런 색의 아이들도 있습니다. 이 아이는 핀지 좀 며칠 됐고요. 와, 이거 보세요. 이 아이가 훨씬 이쁘죠? 지금 한창 펴서 너무너무 이쁩니다. 와, 이렇게 꽃몽오리가 진 아이들도 많고요. 이렇게 저쪽 뒤편에도 백합들이 많이 있습니다. 와, 여긴 지금 플록스가 피려고 지금 대기 중에 있습니다. 백합 꽃몽오리도 엄청 많아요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쪽에 뒤편으로 꽤 많습니다. 이 아이들이 핀지 시간이 좀 되니까 이렇게 약간 약간 물이 나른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데 그래도 예쁩니다. 그래도 엄청 이뻐요. 와, 이 아이도 노란색 같은데 지금 곧 피겠죠? 이렇게 꽃몽오리가 많습니다. 저기 뒤편에도 이렇게 많고요. 와, 여기 지금 꽃이 피려고 이렇게 벌어지고 있습니다. 와, 너무너무 예쁩니다. 여기 플록스는 지금 피고 있네요. 백합이 여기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집 화단에 이 송엽국이 엄청 많아요. 이 송엽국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서 온 사방에 이 송엽국을 심어놔서 얘들이 때만 되면 엄청 많이 핀답니다. 여기 두메부추도 이렇게 꽃몽오리가 앉았나요? 꽃몽오리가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. 곧 피려고 준비를 하고 있지요. 여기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과꽃입니다. 과꽃. 여기는 완전히 백합 화단입니다. 백합 화단. 여기도 백합 좋아하시는 분이 계셔서 이렇게 많이 심어놨답니다. 해마다 이 시기만 되면 아주 어김없이 이렇게 꽃들을 많이 피워줍니다.
화단에 거름을 많이 해서 그런지 여기 뭐 한약 한방 찌꺼기나 유박 뭐 이런 거를 많이 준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들이 키가 쑥쑥 커서 이렇게 잘 피고 있습니다. 여기는 채송화, 토종 채송화들이죠. 얘들이 이제 피려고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아이들은 아스타죠. 아스타. 아스타도 몇 송이가 피었습니다. 예, 키 작은 아스타입니다. 이 끈끈이 대나무는 뽑아도 뽑아도 얘들이 잘 올라옵니다. 얘도 자세히 보면 이쁜데 너무 번식을 해서 보이는 대로 뽑아주는데도 이렇게 피어납니다. 어때요 여러분? 저희 집 백합 너무 예쁘죠? 며칠 후에 이 아이들이 다 피면 여기 몽울이 생긴 애들이 다 피어주면 너무나 화사하고 예쁠 것 같습니다. 제 눈에는 이 노란색이 제일 예쁘네요. 오늘은 은아의 정원에서 화단의 백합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